우리나라에서 이승기가 누군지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수많은 히트곡을 보유한 톱 가수이자 인기 예능 프로그램에도 많이 출연한 예능인이며 톱급 배우이기도 한 멀티 엔터테이너 연예인입니다. 게다가 잘생긴 외모까지 더한 사기캐 중에 사기캐죠. 근데 이분이 이번에 엄청난 일을 당했다고 해 수많은 국민들이 분노했다고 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음원 정산 영원 받았다. 이승기 후크의 노예 십팔 년. 이천사 년 이승기는 내 여자니까로 국민 남동생에 등극했다. 이어 삭제로 더블 히트를 기록했다. 서울 가요대상, 에스비에스 가요대전, 엠비씨 가요대제전 신인상 역시 이승기가 차지했다. 이승기는 이천사 년 일 집, 이천육 년 이 집, 이천칠 년 삼 집으로 최소 십만 장 이상을 팔아치웠다. 당시 유행하던 벨소리, 컬러링, 싸이월드 비지엠 등 다운로드 시장에서도 독보적인 인기를 누렸다. 이 정도로 이승기가 대단한 가수라는 겁니다. 후크는 후크했다. 소속사는 이승기의 음원 매출을 갈고리로 끌어모았다. 반면 이승기는 한 푼도 받지 못했다. 십팔 년 동안 백삼십칠 곡을 발표했지만 음원 수익은 영 원이었다. 이건 진짜 말도 안 되는 일이죠. 이승기가 히트친 곡들만 해도 한두 개가 아니라는 걸 모르는 사람이 없으니까. 앞에서 말했던 내 여자라니까와 삭제 말고도 제가 아는 히트곡이 결혼해줄래, 정신이 나갔었나봐, 되돌리다. 특히 이천십이 년에 발매됐던 되돌리다 이 곡은 음악방송에서 나와 트리플 크라운도 달성했던 메가 히트곡입니다. 이렇게나 많은 노래들을 히트쳤는데 정산받은 수익이 영 원이라. 그래서 실제로 이승기가 벌었어야 했을 수입이 어느 정도인지 찾아봤는데 디스패치가 유통 채널별 음원 정산 내역서를 입수했다. 이천구 년 시월에서 이천이십 년 구월 이승기가 벌어들인 음원 수익은 구십육억 원. 다시 말해 후크 법인 통장에 구십육억 원이 음원 매출로 찍혔다. 무려 구십육억 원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것도 이천구 년 시월에서 이천이십이 년까지의 수입이에요. 이승기가 데뷔했던 이천사 년에서 이천구 년 구월까지의 자료는 심지어 없어졌다고 합니다. 이승기가 데뷔한 이후로부터 지금까지 받은 음원 수익이 없었다고 한다면 실제로 이승기가 벌어들인 돈은 백억이 훨씬 넘는다는 소리겠죠. 하지만 여기서 의문점이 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본인이 히트친 노래가 한두 곡이 아니라는 걸 알텐데 상식적으로 영 원이라고 생각할 수 없지 않겠느냐. 이걸 십팔 년이 지나서 이제서야 알았다는 게 말이 되느냐 뭐 이럴 수도 있는데, 이승기가 실제로 소속사 대표한테 들었다는 말이 뭐냐면, 승기야 내 소속사 가수에게 이런 말 안 하고 싶은데 네가 마이너스 가수인데 어떻게 정산을 해주니? 앨범 홍보비가 얼마나 많이 드는지 아니? 기자들에게 땡땡 선물하고 땡땡 사주고, 이런 말들로 이승기를 움츠러들게 했으니 진짜로 수입이 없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겠네요. 근데 더 놀라운 게 뭐냐면 이른 이승기와 이승기 어머니가 함께한 저녁 자리에서 나왔다. 이는 씨 이사가 기습 질문에 당황해 해명한 것. 심지어 마이너스 가수라는 말을 이승기 엄마 앞에서 했다고 합니다. 대놓고 거짓말을 한 거죠. 근데 이뿐만이 아닙니다. 승기형 아침 식대로 이만 사천 원 결제하겠습니다. 승기형 및 스텝 점심 식대로 오만 이천 원 결제하겠습니다. 너무 많은 지출은 삼가. 하루 한 끼는 이승기 개인 돈으로 써라. 카드 한도 초과되면 이제 안 한다. 이승기 매니저가 회사 대표랑 했던 카톡인데 단체 식대로 고작 오만 원 썼다고 눈치 준 겁니다. 이렇게 사소한 돈 가지고도 사람을 찍어 누르는데 이승기 입장에선 겁나서 이야기할 수가 없었겠네요. 결국 이승기도 용기 내서 한마디 했다고 하는데 김땡땡 매니저 통해서 들었습니다. 권진영 대표님이 제가 음원 관련 내용 증명 보낸 걸로 화가 많이 나셔서 본인 이름과 인생을 걸고 절 기필코 죽여버리겠다고 하셨다는 걸. 정산서는 일 년 동안 반응이 없으셔서 정당한 권리를 찾고자 취한 행동인데 애초에 본인이 정정당당하게 정산했으면 저런 반응을 하지 않았겠죠. 그래? 좋아! 내용 증명 보여줄게! 이렇게 나왔겠지. 그리고 죽여버리겠다고 한 걸 보면 평소에 이승기를 어떤 식으로 봤을지 짐작이 가네요. 박수홍과 박수홍 가족 같은 관계랑 비슷하다고 봅니다. 돈 벌어다 주는 노예라고 생각하는 거죠. 근데 그 노예가 갑자기 주인한테 대드네. 노예 주제에 주인한테 대드는 게 지 입장에선 빡치는 겁니다. 서른일곱 살 열심히 일하며 사는 제가 왜 열여덟 살 고등학생처럼 욕을 먹으며 주눅 들어야 하는지 참담합니다. 앞으로는 변호사를 통해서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김땡땡 매니저 정말 진심으로 후크를 위해 열심히 했습니다. 저도 저지만 김땡땡한테 그러시면 안 되는 거였습니다. 이 와중에도 자신의 매니저를 챙기는 모습이 감동적이네요. 이승기, 이승기 부모, 이승기 매니저, 이승기 지인, 권진영 대표님은 이 모든 사람들을 평생 무시하셨습니다. 제 사람들 더는 무시 안 당하게 제가 용기 내야겠습니다. 대표님이 음해와 협박으로 제가 연예인 못한다면 그것 또한 제 운명이겠죠. 이사님과 더 나빠지고 싶진 않습니다. 앞으로 변호사를 통해 연락해 주십시오. 이렇게 고소미를 예고합니다. 이에 권진영이 하는 말이 뭐냐면 이승기 음원 정산 십팔 년간 한 푼도 못 받았다. 권진영 대표 책임 회피하지 않겠다. 책임지겠다는 말은 그동안 받아먹은 돈 다 토해내겠다는 소린데 진짜로 그렇게 나올지는 의문입니다. 참고로 이승기가 속한 후크 엔터테인먼트 최신 근황이 어떠냐면 후크 엔터테인먼트 압수수색 이후에 횡령 혐의 포함 박민영 사건으로 압수수색을 한다고 하는데 잘하면 여기서 이승기 수입도 횡령한 자료가 나오지 않을까. 결론입니다. 대상받을 정도로 잘 나가는 연예인도 이 정도인데 그 밑에 못 나가는 연예인은 대체 어떤 취급을 받을까? 이승기가 손해배상 확실하게 받았으면 좋겠다.